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후알. 5시 1분이죠.
얘네랑 헤어진 지 지금 5시간 됐거든요.
와, 진짜 가족보다 많이 보여.
그냥 가족이라 하자.
그래, 우린 하나라고 내가 항상 얘기하잖아.
리얼. 아빠 얼굴을 안 본 지 이틀 됐거든요, 지금.
오늘은 놀러 가지 않고 일하러 갑니다.
끄끄 끄끄.
예.
나 그리고 잠 못 잤으니까 빨리 자. 가는데 한 1시간 걸리거든. 불 꺼줄게.
잠 안 와요.
빨리 자. 눈 감아. 감았어? 나 카메라로 확인한다. 빨리 자라고. 눈 감아 빨리.
<laughs> 이런데 잠이 오겠냐고.
너네 지금 눈 감았어? 너 안 감아. 우지선 안 감아. 눈 감아 빨리.
도착. 에찌고.
고생했다 얘들아.
고생하셨습니다.
이제 사무실 가요?
아니?
왜요?
일하러 가야지.
우리 출근 시간 맞아. 9시 20분.
우리 후라이딩 가야지. 후라이딩.
지금?
와.
지금.
그럴 줄 알았어. 어쩐지 되게 스무스하게 다, 괜찮아. 어, 좋아. 이러길래 왜 저러지? 저런 분이 아닌데. 했는데 다 혼자 그런 거 생각하고 신나가지고
맞아.
아, 빌드업이었죠?
다 아름다워 보이니까 다 좋다 그러고 다 괜찮다 하고.
문제는 있잖아. 내가 이렇게 하면 내가 지쳐야 되거든? 알다시피 난 잘 지치지가 않아, 성향이.
그러니까. 지금 목소리 톤이 일정하잖아.
그니까. 우리는 이미 아까보다 한 톤씩 낮아졌는데.
내 말이.
어차피 해야 되는 거 기쁜 마음으로 노원으로 갑니다! <laughs>
와.
배고프지?
네.
그래서 도착했어. 여기가 어디냐? 아, 이렇게 찍어야 되는구나. 일로 와. 여기서 이렇게 찍어야 될 거 아니야. 봐봐, 시장이라는 거지. <laughs> 야, 뭐 먹을래? 네가 여기 뭐 맛있다 그랬냐?
여기에 그 손칼국수?
그거
근데 엄청 가격 착하고 맛있대.
가자. 야, 너네 유빈아 먹고 싶은 거 다 먹어라. 이렇게 얘기하면은 약간 후회돼.
왜?
유빈이 약간 감당 안 돼.
아, 언니요?
나 화장실 가고 싶어.
화장실? 여기서 화장실 가요.
나 온다. 아, 갔다 올게.
눈이 시려서 눈을 못 뜨겠다.
뭐, 나 이마에 뭔 점 찍은 거마냥 뾰루지가.
여드름 패치 나중에 줄까?
야, 볼링 칠래 있다?
저희 볼링 안 좋아해요.
뭔 소리 하는 거야, 갑자기? 나 여기 이걸로 볼링 치고 싶어.
<laughs>
이걸로 볼링 치고 싶어.
너 이씨.
어때?
야, 왜?
어?
왜?
에?
왜 화장실 해야 돼?
아, 문 닫았어.
어디?
야.
명의?
여긴데.
여기?
야.
일로 와. 야, 매주 수요일 휴무.
어떡해. 왜 하필 수요일이 휴무일까?
야, 어디?
실패했다고 그렇게 가만히 있을 거야? 다른 방향을 찾고 다시 도전해야지. 맨날 무너져도 다시 해야지. 어? 정신 차려!
떡 드실?
응.
뭐 드실? 인절미?
응.
야, 감자떡 먹어.
인절미.
감자떡이 맛있어.
왜 물어보는 거야?
감자, 저 감자떡.
유빈아, 무슨 떡? 사장님, 감자떡 하나만 주세요. 여기가 다 만두 먹을래?
진짜 여기 만두도 괜찮고.
여기도 맞아, 내가 말했어. 생활의 달이 나왔다고.
얼마예요? 5,000원이요?
<laughs> 진짜 개웃긴다, 그것도.
그럼 이거 어떻게 해? 이렇게 들어, 나는?
각도를 해줄게요. 이렇게야. 가만히 있어. 언니 일로 와. 하고 고개 또 까딱까딱해. 시작.
이거 먹어도 돼?
네.
찍어야지. 야, 나 이거 못 참겠어. 아, 뜨거워, 씨.
샹? 샹?
사랑해.
샹?
이런 말. 두 번 사랑해.
샹?
야, 젓가락을 안 갖고 오냐.
맨날 우리한테 구박이야.
맛있어, 맛있어. 야, 이거 한 입에 다 넣어주래. 맛있지?
저는 촬영하는 사람이라 얌전하게 먹으려고요.
일하는 중, 일하는 중. <laughs>
1, 2, 3, 4.
하나, 둘. <laughs> 정준기 맞다. 누가 박자 안 맞추냐? 말 똑바로 안 해?
왜 우리 둘이 잘 맞아?
하나, 둘, 둘, 둘.
둘, 셋, 넷, 다섯. 1, 2, 3, 4.
야, 박자 맞춰서 걸어야지.
2인상 1, 1, 2, 1, 2, 3, 4.
하나, 둘, 하나.
<laughs> 그래서 길냥이야.
네. 고양이 아저씨다. 고양이 아저씨, 그치? 어디 가는 건데 우리?
경복식당 언니 가는 거 아니야?
경복식당?
응, 백종원의 골목식당 나.
아, 그래?
지금 10시 반이야.
저 앞에 무슨 복적인가? 노란색?
그런 거 같아.
와, 눈 좋다.
저,
언니, 그러니까 우리가 멀리서부터 조심해야 돼.
뒤에서 막 이러고 있으면 진짜.
멀리서 이러고 있다가 걸리면은 이제 큰일 나는 거야.
그러니까.
야, 뭘 제가 맨날 조심하고 그래. 내가 그런 나쁜 사람이 아니에요.
아직 우회.
좀 아름다운 데 서봐요. 쓰레기 뒤에 서지 말고.
카리나, 카리나
여기.
여기가 아름다워?
아까 쓰레기통 뒤에 있어가지고.
여기 노상방뇨하는 데 아니? 어렸을 때 소변 잘 나오라고 옆에서 맨날 아줌마들 쉬, 엄마가.
지선이 표정 안 좋잖아요.
누구? 너는 왜 시간 나면 맨날 내 흰머리 뽑냐? 아, 아파. 흰머리 니 때문에 나고 니가 뽑고. 증거인멸?
아, 여기 경복식당 개꿀인데?
왜?
여기 반찬 무한리필이야. 그럼 여기다가 제육 추가까지 딱 하면 완벽하지 않아?
야, 반찬 무한리필인데 제육 추가를 왜 해? 반찬을 계속 먹어.
싫어요. 제육 먹을 거예요.
아니, 반찬 무한리필이라며.
여기 제육 맛집이니까 제육 먹으러 왔지.
네가 아까 여기 개꿀인데 제육 팔아 이랬으면 제육 사줬거든? 여기 개꿀인데 반찬 무한리필이야.
언니, 잠깐만. 정준기 보고 있어봐. 반대로 돌아서 정준기 보고 있어봐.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반찬 무한리필인데 이게 했으니까.
정준기 두 명한테 혼나기.
야, 어떻게 그렇게 나오냐, 씨.
진짜 이게 안경 도수 때문에 그런가 봐요.
세 개, 두 개.
그걸 바꿔놔주세요, 계속. 어? 아, 네네.
요거 아니 여기 여기 여기.
아, 네네네네.
어.
<laughs>
왜요?
원래 이거지, 뭐, 왜요?
아.
죽은 사람은 이렇게 놓고. 아, 이해했어요.
아.
그래?
죽여요, 죽여요.
<laughs> 우와, 제육이다.
빰빠바바바밤 빰빠바바바바바바밤.
딴 따단 딴 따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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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따단 따단 따단.
반찬 묻어요.
안 묻었어.
근데 내가 느낀 건데 우리 양평 이후로 밥 먹을 때 제일 조용해.
응.
역시 옷에 묻었다.
와, 또 묻혔어.
아,
대박.
한 입만 하지.
괜찮아. 이거 버릴 거야.
거기서 뭘 묻힌 거야? 거기 아니야.
아, 나 오늘 선크림 안 발랐네. 아,
난 발랐는데.
턱을 이렇게 닦아도 선크림 묻는 느낌이 안 나. 아, 씨, 나 제일 싫어하는 건데. 어우, 잘 먹었다. <laughs> 잘 먹었다. 너무 배불러. 아.
와.
너무 좋다 여기.
와, 여기 너무 좋은데? 분위기가 미쳤구만.
사장님 지금 허니콤 소프트 아이스크림 돼요? 예, 돼요. 나 이거.
야, 이거 한 명 몰빵.
어.
이거 위에 거.
꿀?
어.
응. 안 내면 몰빵. 가위바위보.
뽀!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Yes. 아! 대박.
음.
숟가락 살인마 알아요?
야, 그래도 오늘 넌 즐겁지 않냐?
네.
네.
이런 느낌 났어? 솔직히 안 나잖아.
아, 정말 많이 났죠.
야, 너 누가 이렇게 솔직하게 말하래?
솔직히 유튜브는 원래 솔직하게 하는 거야.
야, 일할 때 잘 좀 하자고. 어? 지금 너는 내 목소리가 안 들리겠지만 좀 할 때 좀 잘 좀 하자. 어? 한 번에 잘할 수 없겠니? 다음 행성지는 어디? 화랑대 철도공원!
야, 여기 진짜 좋다.
와, 철길 장난 아니네. 야, 밥 먹고 여기 딱이네.
낭만이란
야, 여기 떨어지면 죽는 거야.
오, 잘한다, 잘한다. 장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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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풍. 어. 오, 나이스.
짠짜라짜라 짠짠짜 짠짜짜.
야, 우리 나무도 써도 되지. 아니, 나 중간에 써도 되지. 와.
왜 하는지 모르겠어.
우와.
왜 하는 거야?
화랑 철도길 최고.
야, 알차게 놀았다 오늘.
네.
좋잖아. 야, 대신 오늘은 기분이다. 오늘은 이제 외부 일정도 했으니까 오늘 퇴근. 어저께 누가 나한테 건물 주는 꿈 꿨어. 너무 생생하게 꿨어.
오. 와, 좋은 거 아니에요?
예지몽이었으면 좋겠다.
근데 뭐 엄청 화려한 건물은 아니었고, 근데 되게 약간 뭐지?
아니, 그래도.